이세벨 한 사람의 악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온 땅을 악에 물들인 것처럼 지금 이 나라가 창조 질서를 파괴하려 하고 생명을 경시하는 인본주의 악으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가 오랫동안 매주의 차별금지법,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악법, 낙태 문제 등에 대해서 정말 제가 눈물로 기도하고 왔어요. 그런데 오늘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할 일을 100% 해야 한다고 하시잖아요. 우리가 가정중수가 목적이죠. 이것이 인본주의에 물들어 완악해진 우리 마음을 주님께로 생명으로 돌이키게 하는 회개운동이 되고 부흥의 물결로 이어지는 마중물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금같이 이렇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릴 때가 5,000년 역사상 처음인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좋은 예수가 가기 위해서 우리 모든 부모들, 이 세대들이 회개의 완전한 본이 아니고 회개의 우산을 남겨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